지난해 국제선 비행기 이용객이 팔천오백만 명으로 역대 최대 기록을 세웠습니다. 또 이용객 열 명 중 세 명은 LCC, 저비용 항공을 선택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승객을 유치하기 위한 항공사들의 경쟁은 갈수록 치열해지고 있고 정부는 신규 LCC 선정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보도에 오대성 기자입니다.
국내 한 저비용 항공사가 처음으로 도입한 신형 여객기입니다. 지금까지 기종들보다 엔진 크기가 일 점 오 배 정도 커 연료 효율이 높은데 그만큼 더 멀리 갈 수 있습니다. 대형 항공사만 오갔던 싱가포르를 지난달부터 운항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섯 시간 정도는 뭐 충분히 그 정도는 그 가격 대비 아주 효율적인 뭐 가성비가 뛰어난 항공이라고 생각합니다. 소비자 측면에서는 선택권이 상당히 넓어졌다고 생각해요.
다른 엘씨씨들도 이 기종을 도입할 예정인데 더 멀리, 더 다양한 곳으로 취항하려는 차별화 전략입니다. 우리나라 저비용 항공 엘씨씨는 모두 여섯 곳. 국제선 승객 분담률이 삼 년 새 두 배 이상 증가하면서 매출액도 껑충 뛰었습니다.
단거리 노선 같은 경우는 경쟁이 심해져서 지금 사실상 포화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베트남이나 동남아 등 새롭게 이제 항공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노선을 새로 취항하면서 경쟁 능력을 확보해 나가고 있습니다.
엘씨씨들은 승객 유치를 위해 다양한 기내 이벤트도 동원하고 있습니다.
가격 이외에 다양한 고객 경험 요소를 개발해서 어떤 경쟁력을 높여야 하는 그런 과제가 있고요.
LCC 업계의 경쟁이 갈수록 치열해지고 있는 가운데 정부는 이르면 다음 달 안에 국내 일곱 번째 LCC 사업자 선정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KBS NEWS 오대성입니다.